특별상 입상자 명단에 들은 봉투를 개봉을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됐군요. 자, 먼저 탤런트상입니다. 탤런트상 시상은 경찰신문 대표이신 김길수 대표님께서 시상을 해주시겠습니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탤런트상 참가번호 12번 김도희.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참가번호 12번 김도희 양이 탤런트상의 영예를 차지하셨습니다. 위 사람은 미스 그린코리아 조직위원회가 주최하고 미스 그린코리아 강원 충북 조직위원회가 주관하는 세계 최고의 월드미스 대회인 미스 투어리즘 퀸 인터내셔널, 미스 글로브 페이스 오브 뷰티 인터내셔널, 미스 아시아 퍼시픽 인터내셔널 한국 대표 선발 대회 중 강원 충북 대회에서 최고의 기량을 선보여 본 대회를 빛나게 만들어준 공이 지대하므로 미스 그린코리아 조직위원회에서는 본 증서를 드립니다. 2019년 6월 28일 강원 충북 조직위원장 이동수, 회장 조직위원장 권순창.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상장과 트로피가 함께 전달이 됩니다. 자, 뒤에 방송 카메라를 무대 밑으로 내려가서 사진 촬영을 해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실황이 녹화해서 IPTV로 이제 방송이 됩니다. 자, 두 번째 특별상 시상을 위해서 경찰합동신문 충남 총국장이신 정경수님께서 올라오셨습니다. 포토제닉상 참가번호 10번 김희경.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리더가 되고 싶고 여성 리더가 되고자 원하셨던, 그래서 오늘 유독 빨간 드레스를 입으셨던 참가번호 10번 김희경 양이 영예 포토제닉상을 차지하셨습니다. 자, 내용은 같습니다. 6월 28일 강원 충북조직위원장 이동수 회장, 조직위원장 권순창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트로피 함께 받으시고요. 포토제닉상을 차지하신 김희경 양, 그리고 시상을 해주신 경찰합동신문 충남총국장이신 정경수님 함께 기념 진행하십니다. 자, 이제 이 봉투에는 top 5, 진 한 분, 선 한 분, 미 세 분의 명단이 들어있습니다. 자, 시상 순위와 관계없이 다섯 분을 호명해 드리겠습니다. 호명되신 다섯 분은 앞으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정진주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두 번째 박혜미님, 이어서 박유진님. 네, 세 번째 본상 수상자입니다. 안다솜님. 마지막 다섯 번째 본선 수상자 민서진님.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다섯 분이 일단 본상 수상을 하시게 됐습니다. 자, 잠깐 다섯 분을 잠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다섯 분 중에서 한 분은 진이 되시고 한 분은 선이 되시고 세 분은 미가 되십니다. 저는 지금 미 세 분의 명단이 든 봉투를 들고 있습니다. 자, 일단 참가번호 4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다섯 분 똑같이 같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진선미 중에 본인은 뭐가 될 것 같습니까?
사실 제가 이런 질문을 받는 게 되게 감사한 것 같습니다. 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런 질문을 받는 게 감사하다고 했는데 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해서 진이 좀 약하게 나오네요. 네, 별로 자신이 없으신가 봐요.
워낙 다른 분들도 뛰어나시기 때문에 <laughs> 주신다면 감사히 받겠습니다.
네, 다른 분들이 뛰어나시지만 <laughs> 주문 감사히 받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참가번호 9번. 본인은 진선미 중에 어디에 속할 것 같습니까?
먼저 5명 중 1명이 선택되어서 굉장히 영광스럽습니다. 저의 이름 중 정진주, 진이 왜 있는지 오늘에서야 알 것 같습니다. 저의 이름을 정진주로 지어주신 저희 할아버지께 꼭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결론은 이름에 진이 들어갔으니까 진이 돼야 된답니다. 네, 알겠습니다. 꼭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참가번호 7번은 본인은 진선미 중에 어디에 속할 것 같습니까?
미스 그린 코리아를 준비하기 위해서 정말 절실하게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제일 나이가 많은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언니한테 한번 양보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여기서 장유유서가 나오네요. <laughs> 네, 그러면 아니 반대로 언니가 그냥 동생들을 위해서 양보할 생각은 없어요?
저는 너무나도 절실하게 준비를 했기 때문에 진이라는 상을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네, 죽어도 포기는 못하겠답니다. 네, 꼭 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참가번호 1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은 어디에 속할 것 같아요? 진선미 중에.
기회는 항상 준비된 자에게 온다고 합니다. 저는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지혜의 지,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이해하는 덕, 지덕체가 함께 갖춘 참가자이기 때문에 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덕체를 갖춰서 진이 된다고 했는데 맨 마지막에 다른 사람을 배려한다고 했는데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뜻에서 선이나 미가 되면 안 될까요?
이번에는 조금 저를 <laughs> 위주로.
이번에는 죽어도 배려를 못하겠답니다. 네, 꼭 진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참가번호 이제 마지막 몇 번이죠? 3번. 네, 본인은 진선미 중에 어디에 속할 것 같습니까?
저는 이 자리만으로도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미를 받아도 너무 과분할 것 같습니다.
네, 5분 중에서 다 진이 되고 싶고 우리 3번만 미가 되고 싶다니까 3번은 미를 그냥 드리죠. <laughs> 하지만
진을 주시면 정말 감사히 행복하게 받겠습니다.
네, 결국은 진을 달라는 얘기네요. 자, 5분 중에서 과연 미 세 분은 어느 분이실까요? 자, 봉투를 개봉을 하겠습니다. 결과가 이렇게 나왔군요. 먼저 5위가 되겠습니다. 미는 3, 4, 5위입니다. 5위. 시상에는 한국친환경운동협회 여성회장이신 하민옥 회장님께서 시상을 해주시겠습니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자, 잠시 저 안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미를 두 분만 선발을 하기로 했습니다. 미 두 분, 선 한 분, 진 한 분을 선발을 하기로 했는데 워낙에 오늘 참가자들이 뛰어나시기 때문에 미를 한 분 더 이렇게 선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왕관과 트로피가 하나가 부족합니다. 나중에 다시 전달을 하는 걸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5위 첫 번째 미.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됐네요. 참가번호 3번 안다솜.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미로 선발이 되셨습니다. 네. 자, 미에게는 우선 네, 일단 네, 전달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네, 상장 내용은 아까와 같습니다. 2019년 6월 28일 강원 충북조직위원장 이동수 회장, 조직위원장 권순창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왕관 씌워드리시고요. 상장과 트로피가 함께 전달이 해주세요. 네, 자, 기념 촬영하시겠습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미 참가번호 3번 암다솜양입니다. 자, 계속해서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리해 주시고요. 네. 자, 두 번째 미 시상에는 사단법인 제천사진작가협회 김진호 회장님께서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두 번째 미 참가번호 9번 정진주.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상장 내용은 같습니다. 2019년 6월 28일 강원 충북 조직위원장 이동수 회장, 조직위원장 권순창. 네, 왕관 씌워드리시고, 네, 자, 두 분 기념 촬영하시고 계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정진주 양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세 분이 남으셨습니다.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이제 세 분. 1번, 4번, 7번이 남았는데, 자, 정말 이제 진선미가 남았습니다. 진선미 중에서 본인이 원하는, 아무 소리 말고 진선미 중에서 원하는 거 외치세요.
진 갖고 싶습니다.
네, 진입니다. 참가번호 7번.
저 역시도 진이 갖고 싶습니다.
네, 참가번호 1번.
저도 진이 되고 싶습니다.
세 분이 다 진을 원하시니까 선미 없이 그냥 진만 세 분 다 드립시다. <laughs> 네, 세 번째 미. 참가번호 4번 민서진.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3위입니다. 참가번호 4번 민서진 양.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협회 제천지회 매니지먼트 위원장이신 이향란님께서 시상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네, 두 분 기념 촬영하시고 계시죠? 자, 둘이 뒤로 돌아 서로 등을 대고 쓰세요. 등을 대고. 네, 그렇게. 자, 가위 했는데 번쩍 드는 건 뭐야? <laughs> 자, 가위바위보! 네, 누가 이겼는지는 여러분들이 아시죠? 네, 본인들은 모르셔도 됩니다. 자, 이제 똑바로 서주세요. 자, 이제 진과 선을 발표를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를 해서 우리 참가번호 1번이 이기셨습니다. 네, 7번이 지셨는데 과연 이겼다 그래서 진이 될지 그건 저도 자신이 없습니다. 자, 진 시상에는 강원 충북대회 조직위원장이신 이동수 조직위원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그리고 선 시상은 제천문화재단 이사장이신 김현호 이사장님께서 시상을 하시겠습니다. 두 분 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2019 미스 그린 코리아, 미스 그린 인터내셔널 강원 충북 예선, 이제 진과 선 두 분이 남으셨습니다. 진 시상에는 이 대회 조직위원장이신 이동수 조직위원장님께서, 선 시상에는 제천문화재단 김현호 이사장님께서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 자, 2019년 미스 그린 코리아, 미스 그린 인터내셔널 강원 충북 예선 영예 진! 자, 진을 발표를 하겠습니다. 나머지 한 분은 자동으로 선이 되겠습니다. 진! 박! 아, 두 분이 다 박씨군요. 두 분이 다 박씨라서 별 재미가 없습니다. 자, 2019년 미스 그린 코리아 미스 인터내셔널 그린 강원 충북 지역 예선 영예 진! 박혜미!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가위바위보는 박유진 양이 이겼는데, 네. 자, 진 박혜미 양 조직위원장이신 이동수 조직위원장님께서 시상을 하시고 계십니다. 2019년 미스 그린 코리아, 미스 그린 인터내셔널 강원 충북 최종 예선 영예의 진을 차지한 박혜미 양, 이동수 조직위원장님께서 시상을 하시고 계십니다. 어깨띠 그리고 네, 상장. 위 사람은 미스 그린 코리아 조직위원회가 주최하고 미스 그린 코리아 강원 충북 조직위원회가 주관하는 세계 최고의 미스 월드 대회인 미스 투어리즘 퀸 인터내셔널, 미스 글로브 페이스 오브 뷰티 인터내셔널, 미스 아시아 퍼시픽 인터내셔널 한국 대표 선발대회 중 강원 충북 대회에서 최고의 기량을 선보여 본대회를 빛나게 만들어준 공이 지대함으로 미스 그린 코리아 조직위원회에서 본증서를 드립니다. 2019년 6월 28일 강원 충북 조직위원장 이동수, 회장 조직위원장 권순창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상장과 트로피가 함께 시상이 되고 왕관이 시상이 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두 분 함께 기념 촬영하시고요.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선 박유진 양, 제천문화재단의 이 김현호 이사장님께서 시상을 해주시겠습니다.
1번이 됐네.
1번이야?
네.
선이야. 1번이 선이지.
선진.
진은 아까 했어.
아니,
네, 제천문화재단 김현우 이사장님과 제천예총의 유필상 회장님께서 꼭 같이 시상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역시 어깨띠 그리고 상장, 네. 상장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2019년 6월 28일 강원충북조직위원장 이동수, 회장 조직위원장 권순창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상장 드리시고 우리 유필상 예총회장님께서 또 트로피를 전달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네. 트로피 전달해 주시고 왕관.
자, 선 옆에 좀 서세요. 자, 둘이서 또 찍어주시고. 자, 세 분 양쪽으로 다 나와요. 자, 찍어주세요. 예, 자, 양쪽 옆에 다 서요.
나 충북 제천에 와 있어. 무슨 일로 전화했어? 응. 웬일이야?
자, 계단으로 다시 올라가세요. 자, 뒤로도 올라가 봐요. 계단에 혼자만 먼저 오세요. 예, 그 두 번째 계단 올라가세요. 자.